오늘 알려드릴 줄거리는 영화 오만과 편견 그리고 좀비입니다. 여기 전 세계의 식민지를 개척 중이던 18세기의 영국이 있습니다. 이 당시 영국은 식민지에서 획득한 실크와 향신료를 유럽 국가들에 되파는 식민지 무역으로 큰 돈을 벌고 있었는데요. 하지만 이 무역 과정에서 영국 본토에 유입된 좀비 바이러스 때문에 급격히 확산된 좀비로 인해 국가 붕괴의 위기에 처했다는 설정이 영화 오만과 편견 그리고 좀비의 핵심 세계관입니다. 그렇게 영국 국민 수백만 명이 죽고 죽은 그 수백만 명이 다시 좀비로 되살아나자 인구 밀집 지역에 사는 것에 불안감을 느낀 런던의 귀족들은 런던을 떠나 인구 밀도가 낮은 도시 외곽에서 보안시설을 갖춘 저택을 짓고 살기 시작했는데요. 그와 동시에 호신술에 대한 관심도가 증가하면서 돈 많은 대귀족 자녀들은 일본으로, 중산층 소귀족 자녀들은 중국으로 검술과 무술 유학을 보내는 것이 하나의 유행으로 자리 잡게 됩니다. 이런 사회 분위기 속에서 대귀족이었던 캐서린 영부인은 일본에서 배워온 막강한 검술 실력 덕분에 런던 제일검이라 불리며 국민적인 존경을 받고 있었는데요. 그런 캐서린이 외동딸의 사윗감으로 점찍은 인물이 바로 필츠 윌리엄 다아시였습니다. 캐서린 영부인의 조카이자 대영주 가문의 상속자이기도 했던 다아시 대령은 군인다운 카리스마와 빼어난 무술 실력을 가진 원칙주의자였는데요. 그런 그가 어느 날 절친이었던 찰스 빙리와 함께 무도회에 참석했다가 그곳에서 엘리자베스를 만나게 되면서 본격적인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가난한 베넷 가문의 둘째 딸로 태어나 냉철한 정신력과 탁월한 전투력을 갖춘 팔방미인이었던 엘리자베스는 다른 가문의 여인들이 결혼에만 집착할 때 소림무술 연마와 좀비 처단에 열중했던 19세기의 걸 크러쉬였는데요. 첫 만남부터 오만하다는 인상을 남긴 다아시에게 엘리자베스는 안 좋은 편견을 가지게 되고 이 때문에 빚어진 오해들은 엘리자베스가 다아시를 원수 보듯 대하게 만들지만 츤데레의 원조인 다아시의 갑작스러운 사랑 고백에 엘리자베스는 혼란에 빠지게 됩니다. 이 세상 모든 로맨틱 코미디 장르의 조상님인 제인 오스틴의 소설 오만과 편견을 충실히 재현하면서도 좀비와 맞서 싸우는 여주인공이란 설정 덕분에 아름다운 드레스를 입고 좀비의 등에 칼을 꼽는 우아한 언니들을 감상할 수 있는 고전 문학과 좀비 장르의 환상적 조화를 보여주는 영화 오만과 편견 그리고 좀비의 국내 개봉일은 2016년 5월 25일이고 15세 관람 등급입니다.